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파이썬 코딩 도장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파이썬에 대해 학습을 할 건데요. 네, 따라하기를 이용을 해서 파이썬 기본 문법을 익히고요. 연습하기를 이용해서 바로 네, 문제풀이 코딩으로 연습을 하고요. 심사하기를 이용해서 문제풀이 코드를 제출을 하면 심사를 받습니다. 그럼 먼저 네, 소프트웨어 교육과 파이썬 UNIT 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마트폰이 등장하면서 우리의 일상생활은 많은 변화를 가져왔는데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 살펴보면은요. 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손쉽게 주변 사람들에 대한 소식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을 직접 만나지 않아도, 직접 통화하지 않아도 친구들에 대한 소식을 알 수가 있고요. 또 몇 번의 터치만으로 은행 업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플을, 어플이 있죠. 그래서 어플을 통해서 직접 은행을 가지 않고 업무를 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스마트폰에 보면은 지도 기능, 길찾기 기능이 있죠. 그래서 어디든지 정확하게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모두 소프트웨어가 발전된 덕분이죠. 자, 자동차 분야에 대한 발전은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 자동차 엔진은 이씨유라는 컴퓨터가 제어를 하고요. 어, 더 나아가서 차선 유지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차선을 벗어나면은 경고음이 울리는 거죠. 또 앞차와의 충돌 방지 기능이 있고요. 자율주행까지 가능한 컴퓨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율주행이다라는 것은 운전자가 없는 차죠. 그래서 운전자 없이 혼자 차가, 어, 주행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구글에서 자율주행 시스템을 위해서 웨이모를 개발을 했습니다. 자, 웨이모는 뭐냐면 운전기사 없는 택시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정식 서비스를 시작을 했고요. 일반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승객이, 어, 앱을 통해서 목적지를 입력을 하고 호출을 하면 오에서 십 분 정도 후에, 어, 도착을 해서 택시처럼 운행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운전사가 없는 택시다라는 거고요. 자, 영화 산업에 대한 부-, 발전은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컴퓨터 그래픽스가 필수인데요. 여러분, 멋진 영웅이 등장하는 어벤져스 영화 보셨나요? 네, 거기에 나오는 대부분의 장면이 컴퓨터 그래픽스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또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겨-, 애니메이션 겨울왕국이 있죠. 네, 컴퓨터와 쓰리디 모델링이, 모델링 소프트웨어가 없으면, 어, 만들 수 없는 작품이고요.
금융업계에 대한 변화는 음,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 오프라인 지점 없이 온라인만으로 영업하는 인터넷 은행이 인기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개인 대출 시장도 인터넷을 통해서 대출을 연결해주는 피투피 대출로 발전을 했습니다. 자, 국가중앙은행의 통제를 받지 않는 비트코인이라든지 가상화폐까지 등장을 했고요. 어, 이런 것들 모두 금융과 소프트웨어가 결합한 핀테크 개념인데요. 핀테크다라는 것은 금융과 기술을 결합한 서비스다라는 뜻입니다. 자, 유통업계의 변화는 음, 어떨까? 우리가 이제 미국에 아마존이라는 쇼핑몰이 있는데 이 아마존이라는 쇼핑몰은 빠른 배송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클릭을 하거나 또는 장바구니에 물건을 넣어놓으면 미리 고객이 있는 지점에 미리 물건을 갖다 놓는 거예요. 그래서 주문을 하게 되면 바로 배송이 되는 겁니다. 이런 음, 쇼핑몰로 유명한 이 아마존이 인터넷 쇼핑몰을 넘어서 세계 최대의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로 발전을 했어요. 국내에서도 유통 분야에서 인터넷 쇼핑몰을 빼놓을 수는 없죠. 보편화되어 있고요. 또 빅데이터를 활용해 가지고 소비자에게 최적화된 상품을 추천해주는 소프트웨어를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빅데이터는 많은 데이터를 분석해 가지고 고객에게 최적화된 상품을 추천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옷가게에 가서 아, 무슨 옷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그럴 때 음, 그 사람에 대한 걸 분석해 가지고 어, 최적의 옷을 이제 추천해 주는 그런 개념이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요즘에 이런 회사들을 어, 유통업체가 아닌 어, 소프트웨어 업체로 분류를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생산 분야에 대한 발전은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 쓰리디 프린터가 도입이 되어서 다품종, 소량 생산 및 자동화가 가능했다. 우리가 이제 우리가 공장에서 물건을 찍는다라고 하면 그 모형을 찍으려면 몇천 개는 찍어야지 그래도 마진이라는 게 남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뭐 십 개, 열 개, 이십 개 그런 거를 찍어주세요 그러면 어, 안 해준다라는 거죠. 그런데 내가 컴퓨터로 직접 디자인해서 프린터로 바로 인쇄하는 거죠. 그러면 뭐 한두 개 그런 소량 인사 생산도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의료업계에서는 이미 치과 보철 분야에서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치아에 맞는 모형을 디자인하고 바로 인쇄하는 거죠. 네. 의료 분야에 대한 발전은 어떤 변화가 있을까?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통해서 최적화된 치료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스마트워치로 심박수를 센다든지 혈당 수치를 체크한다든지 칼로리 계산까지 가능하고요.
자, 의료 정보는 모두 소프트웨어로 처리가 되고 스마트 헬스 케어라는 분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인공지능에 대한 발전인데요. 인공지능 에이아이다 라고 하는데 사람을 이길 수 없을 것이다 여겨졌던 바둑도 구글 알파고가 나오면서 사람을 압도했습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도 몇 년 전에 어, 이세돌과 바둑 해가지고 인공지능하고 이세돌하고 어, 대회를 했었죠. 자, 일상생활에서 스마트폰에 내장된 시리, 빅스비 같은 서비스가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시리다, 빅스비다 라는 것은 둘 다 인공지능 비서 프로그램입니다. 네, 시리는 아이폰에서 만들었고 빅스비는 삼성전자에서 네, 개발한 개념입니다. 자, 빅데이터 분야를 한번 살펴보는데요. 빅데이터는 많은 데이터를 분석해가지고 과학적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분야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서울시 심야버스 노선 최적화 사업인데요. 여러분이 심야버스를 만들어야 된다 라고 결정을 했을 때 뭐를 고민하겠습니까? 노선을 어떻게 해야 될까? 노선을 어떻게 해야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을까? 또 간격은 어떻게 해야 될까? 또 비용을 어떻게 해야 될까? 많은 고민이 되겠죠. 그래서 서울시하고 케이티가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분석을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분석을 했냐면 사람들의 휴대전화 사용 위치, 특정 시간대, 신용카드 결제, 교통카드 결제 이런 것들을 분석을 했고 택시를 탔으면 어디서 승차하고 어디서 하차하는지, 또 휴대전화 청구지 주소 어디 사는지 보려고 자, 이런 것들을 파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유동인구를 파악을 하고 이제 결정을 내린 거죠. 그래서 노선을 최적화했습니다. 그래서 심야버스 이용률을 크게 늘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빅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성공한 사례로 우리는 서울시 심야버스 노선을 이제 우리가 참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듯이 우리 일상생활의 모든 분야에서 네, 소프트웨어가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또 예전보다 삶의 질이 향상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기업에서도요, 네, 소프트웨어를 적절히 활용한 기업은 성공을 한 거고 그렇지 않은 기업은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어떤 분야든지 소프트웨어 기술은 필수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소프트웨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 도대체 소프트웨어는 무엇일까? 자, 이런 소프트웨어는 우리 인간들이 살면서 불편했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이 됐습니다.
바꿔 말한다면 좀 더 편리한 생활을 위해서 만들고 있는데요. 자, 사람이 운전하지 않고 스스로 달리는 자동차를 만들기 위해서 뭐를 만들었죠? 자율주행 시스템을 만들었죠. 그러면 이렇게 아주 어렵고 복잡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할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런 복잡한 문제를 작은 문제로 분해해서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자율주행 시스템을 보면 자율주행 시스템이 뭐였어요? 운전자 없이 차가 스스로 가는 거죠. 그러면 사람의 눈과 귀 역할을 하는 뭐가 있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사람의 눈과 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와 센서를 장착합니다. 그래서 주변 상황을 인식하게 하고 팔과 다리 역할을 하는 각종 제어 장치를 만들어서 예, 사람 없이 움직이게 합니다. 그리고 주변 상황 정보, 또 지피에스 정보, 지도 정보 이러한 것들을 이용을 해서 자동으로 운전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듭니다. 자, 이처럼 이렇게 아주 복잡한 문제를 작은 문제로 나누어서 하나씩 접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작은 문제를 하나씩 해결하다 보면 이렇게 결국은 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 기상청 웹사이트의 날씨 데이터를 그래프로 그리는 그런 문제를 한번 해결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에 주요 도시입니다. 모든 도시가 아니라 우리나라의 주요 도시에 대한 기온과 습도를 나타내는 그래프를 그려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제일 먼저 뭐를 해야 될까? 자, 한 번에 생각하면 굉장히 막막하고 어렵잖아요. 그래서 작은 문제로 나누어 봅니다. 먼저 기상청 웹사이트에 가가지고 데이터가 어디에 저장되는지 어떻게 표시되는지 알아야 합니다. 보통 웹사이트는요, 에이치티엠엘이라는 언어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특정한 사이트의 그 흰색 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소스 보기를 눌러주면 에이치티엠엘에 대한 내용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글자와 그림을 에이치티엠엘 언어로 표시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에이치티엠엘을 분석해가지고 도시에 대한 이름, 기온, 습도 값이 저장된 위치를 네, 찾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보를 찾았죠. 그러면 그 분석한 정보를 토대로 에이치티엠엘에서 기온과 습도 네, 정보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네, 정형화된 데이터로 만드는 거죠. 네. 그래서 데이터 중에서 이제 특정한 지역, 특별시와 광역시만 추출을 합니다. 그래서 막대 그래프로 그리면 되는 거죠. 이게요.
자, 그러면 이제 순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어떻게 했어요? 에이치티엠엘 분석을 했고, 정형화된 데이터를 만들었고, 주요 도시를 추출했고, 그거를 그래프로 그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작은 문제를 해결하다 보면은, 어, 기상청 웹사이트에 있는 데이터를 그래프로 그린다라는 큰 목적을 달성을 한 거죠. 자, computational thinking이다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거는 무엇이냐면 현실 세계의 문제를 분석해가지고 해결책을 찾는다. 과학적 사고법을 computational thinking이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해결책을 찾았어요. 그럼 그거를 컴퓨터 명령어로 작성하는 것을 우리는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문제에 대한 해결책, 우리가 순서를 어떻게 잡았죠? 분, 에이치티엠엘 분석한다. 에이치티엠엘에서 기온과 습도를 가져와서 정형화된 데이터를 만든다. 데이터 중에서 주요 도시를 추출한다. 데이터로 그래프를 그린다. 이런 해결책을 순서대로 나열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 프로그래밍을 하는 거죠. 컴퓨터 명령어로 이렇게 작성하는 것. 이걸 뭐라 그런다? 컴퓨터 프로그래밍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computational thinking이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큰 문제를 네, 작은 문제로 분해하고 또 반복되는 패턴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어떤 데이터를 이용해야 하는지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일반화하고 모델링할 수 있는지를 찾는 과정이다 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이제 웹사이트의 데이터를 그래프로 그리는 작업을 세 가지로 구분을 해봤습니다. 패턴, 데이터, 일반화와 모델링인데요. 패턴이다 라는 것은 자, 에이치티엠엘에서 도시, 기온, 습도에 대한 패턴을 파악하는 것이고, 데이터입니다. 에이치티엠엘에서 도시 이름, 기온, 습도라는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죠. 일반화와 모델링입니다. 네, 에이치티엠엘에서 데이터를 가져오고 또 에이치티엠엘을 분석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참고적으로 우리가 용어를 한번 살펴보면 처리하고자 하는 작업 또는 문제를 다른 말로 요구사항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뭔가 하고자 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한 거고, 또는 타인이 이것 좀 해주세요 라고 의뢰를 했을 때 소프트웨어 개발을 하는 거죠. 그럼 이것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걸 뭐라 그런다? 요구사항이라고 한다. 그게 내가 처리해야 될 작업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작성한다라는 것은 요구사항을 만족시키는 일이다라는 거죠. 자, 컴퓨터는 이제 물리적인 기계로 구성되어 있어서 하드웨어다라는 기계, 하드웨어라고 하고, 어, 이 하드웨어를 잘 굴러갈 수 있도록, 잘 작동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을 뭐라 그러냐? 소프트웨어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컴퓨터 프로그래밍이다 라는 것은 다른 말로 소프트웨어 개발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